네, 후반 흑룡 코스 들어왔습니다. 흑룡 코스는 청룡, 황룡, 흑룡 이렇게 돼 있는데 흑룡 코스가 제일 어려운 코스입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 벽 쪽으로 이쪽으로 치면 볼이 좀 잘 굴러 내려오긴 하는데 여기가 잔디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잔디가 많이 살아 있어요. 그래서 잘 굴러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조금 굴러 내려오는 편입니다. 시간이 10시 40분인데 아직도 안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보시면 저 앞에 나무가 있는데 제가 역광이라 잘 보이진 않네요. 저 앞에 나무가 있는데 나무 쪽이 해저드입니다. 잘 쳐야 됩니다. 좀 이따 칠게요. <laughs> 공을 바꿨는데 라이언 볼로. 야, 이거 위험한데.
캘러웨이 1번.
네, 위험합니다. 이게 전번에 요거 요 라이언 세트.
5번 홀까지는 치겠죠.
예. <laughs> 자, 티샷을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우리 최길로이님은 저쪽에서 볼 하나 주웠어요.
인생형 로스트를 사오고 골프를 사오가고 있습니다. 메이저.
예, 어려운 코스인데 저 앞쪽에 티샷이 끝나면, 예, 바로 시작할 겁니다.
제가 먼저 쳐야 돼.
네, 흑룡 1번 코스 시작합니다. 이 화이트에서 치면 잘 치면 저 해저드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않답니다.
전번에 나 빠졌는데?
조금 빠진 거 아니냐?
웬간하게 쳤나 보지. <laughs>
오늘은 안 빠질 것 같아.
오늘은 절대 안 빠지지. 200m 밖에 안 나는데 무슨 뭐.
내가 그만 하려고 그래.
역시 우리는 잘 맞아. 최고의 콤비들이야. Good shot! 삼성 라이온즈는 또 뭐야?
요즘 졸라 못해.
<laughs>
어제 이겼어, 두산한테. 아, 진짜? 잘해줬네, 다시.
이 비유가 되게 재밌습니다. 최길로이님이 말하기를 수지김 프로님은 한화 이글스라고. 여기 한화 이글스 팬이 들으면 기분 나빠.
다들 발전이 없대요.
왜 한화 이글스죠? 발전이. <laughs>
다들 병 하나씩 달고 다녀.
아, good shot.
와우!
잘 갔어요.
아까 페이드.
지금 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350m쯤 됩니다. 이거 저는 한 200m 남았네. <laughs> 유틸 쳐야 되네.
왼쪽 오비에요?
아, 잘 갔어요. 아, 좋아요. 연습을 따로 하는 것 같아요. 어디선가 짱 박혀서. 어? 야, 사드샤도 안 나오냐? 자, 2번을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기 웬 아저씨가 있네? 노란 옷 입은 아저씨. 오늘 오기사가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잘 치고 있어요. 아직도 안개가, 이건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직도 안개가 있어요.
안 돼.
아,
아니요, 살았어요.
살았대.
우측으로 가면 괜찮구나, 이렇게. 근데 멀어지잖아.
다행이다. 일단 안 죽으면 돼. 숨만 쉬면 되지.
지형 지물도 이제 오태목을 위해서
숨만 쉬면 그래, 우측으로 가도 살 수 있다.
왼쪽 오비예요?
저 희망을 주고 있잖아 지금.
야, 벌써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왼쪽 오비에요. 그러니까 왼쪽 간다.
태목이니까 산 거예요. Good shot!
괜찮다.
샷.
똑같은 방향 아니야 너랑?
좀 더 왼쪽.
저는 조금 더 갔어요.
급이 다르네.
<laughs>
급이 달라? 클래스.
근데 이게 확실히 잔디가 누러니까 맛이 안 납니다. 맛이.
초록은 아직 멀었죠?
초록은 5월이나 돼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만 돼도 thank you지.
카트가 없어졌어.
카트가 있었어요?
저 무슨 말씀?
자, 부상투혼.
아, 열렸다.
괜찮아요. 드로우 구질이라 카트 도로 맞았어야 되는데.
넘어갔어요.
라이언 까졌겠다.
아, 등허리도 아파. 아, 찌릿찌릿해.
저는 마음이 아파요.
손목도 아프고.
저도요.
<laughs> 완전 환자들이야. 이 브루투스 최길로이니만.
전현무.
전혀 뭐 요거지, 요거.
Good shot!
아, 죽었네요.
똑바로 간 것 같은데?
아, 아깝네요.
어디로 갔어?
네, 4번을 파3입니다. 굉장히 내리막인데 앞핀이네요. 이거 120 안 될 것 같은데?
찍어. 네.
한번 찍어보세요.
아, 핀이라.
맞는 것 같아.
맞아요?
그래?
치겠습니다.
120. 아, 나쁘지 않아요? 120이니까 하프 스윙으로 쳐야 되겠다, 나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치고 퍼터 때문에 지금 망하고 있어.
야, 이럴 때 개훅이 나는 악몽을 꾸고 있네. 아무 생각 없이 쳐야지. 아, 진짜 훅 나야지. 들어와, 들어와.
말을 하면 안 돼, 말을.
벙커, 야, 오늘 벙커 엄청 좋아하네.
너무 안 좋다, 진짜. 벙커 레슨 들어가셔야겠네요.
다행이네요. 벙커 다행입니다. 하, 이게 너무 쫄았어. 쫄아서 쳤어요. 말이 씨가 된다고. 자, 캘러웨이 라이언 볼입니다. 잘 갔어요.
아, 또 말렸다.
약간 길어 보이는데?
굴러 떨어졌다.
뒤로 넘어갔어.
<laughs> 이렇게 딱 길어 보이는데 했더니 진짜 기네요.
걸려 있어요. 망했다.
오늘은 그래도 오기사님이 제일 컨디션이 좋습니다. 오늘 또 벌써 결혼한 지 1년이 된 결혼기념일 신프로님하고 저녁 식사 약속이 있다고 합니다.
아, 왼쪽.
아, 왼쪽에 가보겠습니다. 자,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거리는 맞았는데 치다가 쫄아가지고 좀 땡긴 것 같아요. 이제 어느 게 이제 그 볼이냐가 중요한데 저 뒤쪽이 제 볼 같네요. 일단 여기서 놓고 벙커샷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별로 안 좋은데 제가. 야, 이게 또 길게 되면 벙커가 또 있는데 애매하다. 왼쪽을 완전 잡아놓고 발이 그래도 괜찮은데? 어우, 페이스가 눈이 부시네. 야, 이거 눈부시다. 눈뽕샷.
나이스.
Nice.
어우, 멋진데.
Nice.
거의 오케이인데 이건? 아, 이게 발이 좀 불안했어요, 제가. 거의 오케이 샷입니다.
Nice approach.
둘 다 오케이입니다. <laughs> 둘 다 오케이. 자, 여기서의 벙커샷. 아, 잘 쳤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다 셋 다 오케이인데 저거. 셋 다 오케이. 올파. 그러면 저기 우리 최길로이님만 저기서 잘 붙이면 되는데, 야, 이게 벙커샷과 어프로치가 이렇게. 아, <laughs> 우리 최길로이님. <laughs>
넣으면 파야 너는.
자, 세 명 다 오케이입니다. 네, 오케이 거리.
기분 좋아.
네.
부드럽게.
네.
와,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안 돼?
카메라 겐세이 될 뻔했어, 이거. 샥샥. 예. 아, 나이스 아웃.
아,
양파 예약이네요. 자, 흑룡 5번 홀입니다. 여기는 좀 기억이 나네요. 이 왼쪽으로 마음껏 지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우측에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수지김 프로님도 훅이 나니까 저쪽에서 치고 있어요. 단발 벗었죠. 날이 되게 좋습니다. 아, 진짜 이건 훅이 났네. 근데 저건 괜찮아요. 좀 멀리 가면 되지 뭐. 까짓 거.
그럼 치십시오. 티 안 왔어요?
제가 칠까요?
살아있나요?
예, 예. 왼쪽 안에.
뒤에도 티가 있네. 블랙. 출백티.
그라스 벙커 쪽으로 치고.
쉬어.
Good shot.
괜찮아요.
네.
잘 갔어. 아, 왼쪽 보고 쳤는데 왜 똑바로 가?
나? 원래 그렇게 쳐.
<laughs> 참나.
나 원래 그렇게 쳐. 그라스 벙커를 보고 쳐서, 네, 오른쪽으로 잘 갔습니다. 원래 구질이 그런데 뭐.
샌드벙커 저거.
제가 그 전에 그 레슨 해드린 것처럼 훅이 난 사람은 오른쪽 팔꿈치를 최대한 붙이려고 노력을 하면 클럽의 오픈이 좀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살짝 그 훅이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됩니다. 근데 저도 이제 서서히 왼쪽 팔꿈치가 오기 시작했네요. 컨디션이 좋습니다. 어우, 요즘 좀 세리고 있어요. 드라이버. Good shot 좋아요. 그라스 벙커 쪽으로. 네, 아주 좋아요. 잘 치는데 오늘.
네, 방글로.
최길로이 님도 나름 선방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셋이 팔하고 혼자 양팔을 해서 손실이 큽니다. 아, good shot. Third shot. <laughs> Third shot. 자, 세컨 샷 지점입니다. 피칭 들었고요.
런이 있지. 얼음에서 치는 거야.
아, 이거 피칭이 자신이 없어. 제일 쉽게 쳐야 돼서 피칭인데.
비명소리.
샷!
으쌰!
와우, 이거 좋다. 어, 맞았다.
어우, 아니, 좀 긴 버디 찬스를 남긴 것 같아요.
나이스.
좀 긴 것 같아. 저거 탁 맞고 옆으로 튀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다들 피곤해가지고 별 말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치고.
많이 치고 있어. 거리가 꽤 남았어요, 지금. 역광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거리가 꽤 남았는데 저쪽에 두 명이 있고, 스윙 어프로치 하고 있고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다, 열여, 열일곱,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인데 그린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여기가. 약간 오르막이네요, 근데. 한 20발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린이 굉장히 빨라요. 약간 오르막이죠?
네.
왼쪽?
맞게.
네, 어머.
저 영성이 거야?
저기 영상 있어.
아, 그건 네 거였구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왼쪽인데. 오르막에 22발이니까 한 20발.
괜찮아. 결과가 좋아.
결과가 좋다고 이게?
나이스.
아, 짧다 이건.
짧다.
자, 6번 <laughs> 파5.
저주가 시작됐어. 저주가 시작됐어요.
잘 쳤는데 핸디는 돌아오고 있다고.
야, 여기 되게 애매하다. 오른쪽 똑바로 가면 죽는데.
똑바로 가면은
바로 중앙에 저 약간 오른쪽 보시고 왼쪽 보시는 게 나아요.
왼쪽에 저기 언덕을 넘어가면 약간 평지 같은 데가 있지 않아요?
있어요.
그죠?
근데 오른쪽을 잘못하면 나가요.
진짜 왼쪽 봐요? 나 계속 땡겨치는데? <laughs>
가운데 보고 쳐.
페어 중앙에 가장 높이 올라온 소나무 보시면 되겠네요.
아, 예.
대가리만 보이는 거예요?
그거는 너무 좌측이죠.
아, 그래?
아, 대가리만 보이는 게 저기 얘기하는구나, 저기. 저거는 저기 야드목 비슷한. 네. 저는 왼쪽으로 가더라도 우측에다 놓고 치겠습니다. Good shot? 살았어요. 예, 왼쪽으로 잘 갔어요. 자, 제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자,
영성이 안 쳐요? 너 먼저 쳐.
Nice.
감사합니다.
아, 아까 정지서 와가지고.
빤스가 끼기 시작했다.
빤스가 끼기 시작했다고?
말려 올라가죠.
우리
그거 잘못하면 넘어져요, 뒤로.
큰일 날 뻔했네. 병원 갈 뻔했네. 비석이 있는데 저거 적혀있는 비석이 있어서 앉으려 했더니 잘못하면 넘어진다고. 멀리서 찍어야 돼요. 중얼중얼 거린다고 뭐라 그러니까. 네, 의사님.
아, 저쪽으로 갔네요. 자기가 아까 그랬거든요. 전반에 되게 잘 쳤는데 핸디는 나오게 돼 있다고 자기가 얘기를 했어요.
깎였어. 잘못 쳤어.
여기 옛날에 우리 최길로이님 그 실수 영상 찍었던 데 같은데?
이거 너무 심해.
너 왜 내 거 들고 와서 치냐? 그럼.
<laughs>
그냥 쳐.
전번에 웨지로 티샷 하더니.
좋은데?
깜짝이야. 아, 잘 갔는데
아, 괜히 빌려줬어.
이 채가 이렇게 치는 채구나.
우측에 우측. 예. 자, 세컨 샷 지점입니다. 지금 제가 친 거는 좀 잘 맞았는데,
앞에, 한참 앞에.
우드 드릴까요, 고객님?
이거 얼마나 남았죠?
아이언만 드릴까요?
파5.
롱홀이에요, 파이브.
그러니까 이 OBT에서 얼마나 남았어요?
OBT에서 한 저기 정도 한 260, 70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저 두 개 주세요. 우드하고 util하고. 아, 근데 저게 우드 util을 좀 칠만한 곳인가를 한번 좀 봐야 되겠어요. 좀 앞쪽으로 가긴 했는데, 저기 왼쪽 아마 저 언덕에 왼쪽 끄트머리에 그린이 있을 겁니다. 카메라 놓기가 되게 힘드네요. 저는 뒤쪽을 찍고 저기 있네요. 그린이 굉장히 멀리 남았는데 앞핀이네요. 앞핀. 저쪽에 앞핀. 저 나무 보면 되네. 거리목. 거리목 보세요. 최길로이 님이 자세가 저러지 않았었는데 연습장을 안 나오더니 어디서 특훈을 받았나? 근데 저렇게 찍어도 잘 칩니다. 나름. 잘 갔어요. 예. 거리목 쪽. 자, 수지김프로님. 전번에 여기서 찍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 건 뭐죠? 여기 이렇게 나무, 아, 저 우기사님 쳤네요. 살았어요. 여기서 쳤던 것 같아요. 여기서 top ball 쳐가지고 후탈탈 해가지고,
공 좀 봐주세요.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아, 이게 똑같네. 전번하고 똑같네. 예, 다 내려왔어요. 저는 우드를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드를 치다가 유틸리티를 lay up을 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좀 치고 있고요. 앞으로 좀 갈게요. 오기사님은 여기 있고, 그래서 좀 많이 남았네요. 이제 요걸로 이제 거리 좀 재봐야지. 야, 근데 이게 역광이 많네, 역광이. 자, 쳐보겠습니다. 150m 정도 남았다고 했는데 잘 들어갔거든요. 아, 약간 왼쪽으로 가나요? 왼쪽. 저기 뭐 어프로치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자, 최길로이님. 유틸은 좀 내가 좀 서서 치는데 얘는 또 제대로 치네요.
거기서 내리막에 왼쪽.
아, 약간 깐 소리가 나는데 이게 또 특징이죠. 짧네요. 자, 저는 <laughs> 저도 퍼팅해! 지금 여기 있는데, 자, 요게 지금 얼마가 남았나. 아, 이상 요즘에 이 숏게임이 안 돼. 확실히 열을 쉰 게 여기서 표시가 대번 나네. 부시넬로 봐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
자, 약간 이렇게 해서 얼마나?
100으로도 너무 67, 67, 68.
응? 제일 애매한 거리인데. 아, 이런. 그지같이 쳤네요. 그지같이. 3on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3on 한 사람이. 근데 전부 그린 옆에 있기 때문에 봐야 되겠지만 잘 붙여야 되는데 말이죠.
아, 됐다.
아, 이게 그린이 굉장히 빨라서 지금 보면 한참 앞에 떨어뜨렸는데도 공이 많이 굴러가죠?
진짜 대박이다.
한번 잘 쳐봐야 되겠어요. 이거 분명히 오르막처럼 보이는데?
뭐야, 얘. 이게 좋다.
야, 오르막처럼 보이는데 불안하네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잠깐만요. 막 할게요.
야, 이거 오르막처럼 보이는데?
내리막에.
근데 사실은 내리막이에요?
야, 잘 쳤다.
나이스.
내리막이에요.
높이는 못 주겠다. 그걸 빼야겠는데?
자, 마지막 홀입니다. 흑룡 코스.
저기 어디 보고 쳐요?
가운데요.
가운데. 네, 가운데.
당연한 말씀 감사합니다.
가운데를 보고 쳐야 됩니다.
당연하죠.
능선 밑에 내려온 데 오시면 되죠.
어디가 가운데인지 모르겠어.
아, 저 끄트머리 내려온데.
능선 밑에 내려.
네. 맞아요. 저랬던 것 같아. 기억은 안 나지만. 수지김 프로가 심은 게 저 헤스커 골프입니다. 바람이 우측에서 불고 있네.
야!
야, 마지막 볼을 잘 치네요.
분노의 고잘공.
분노의 샷. 분노의 샷.
얼마나 덥다.
설마 왔다고? 야, 저렇게 잘 쳐놓고
제가 그렇게 치는 채가 아닐 텐데.
뭐 어떻게 치는 채인데, 저 채는.
보여드릴까요?
아니, 내 니거 쳐.
니건 M2잖아. 어디서 까불어? 두 개 밑이.
두 개.
내가 너보다 두 끗 위요.
아, 여기가 약간 슬라이스 라인에.
왼쪽 봤죠?
아이고, 왼쪽으로 가네요.
봐도 하고 왼쪽 봤어.
자, 쳐보겠습니다.
너 왼쪽 보고 쳤어요.
다 내려왔다, 다 내려왔어.
왼쪽 봐야 돼요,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너 3 보고 쳤어.
네?
3 보고.
3보고 쳤어요. 일부러.
아.
나도 3보고 쳐야 돼.
프로님 3 보고 칠만 하지.
등보고 갔어, 지금.
야, 모든 게 다 엉망이다.
Good shot.
자.
와우!
와.
감사합니다.
모든 게 엉망이지만 마무리는 깔끔하게.
마무리는 깔끔하게.
마무리가 좋으니까 결과가 좋아. 헬로는
테일러메이드 M2 드라이버.
Good shot.
아, 좋네요. 예, 괜찮습니다. 사드샷. 예.
쉽게 친 공이 잘.
자, 그래서 오늘 뭐 18홀 쳤는데요. 예, 전부 환자들, 팔 아프고 무릎 아프고 뭐 어깨 아프고, 예, 마음 아프고.
마마.
<laughs> 그래서 다음에 골프장 또 한 2주나 3주 뒤에 또 하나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김프로였습니다. 즐거운 하루였어요.